제백삼 편 다윗의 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곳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어제까지 신명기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신명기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 이것만은 꼭 기억해라 하고 당부한 내용들을 기록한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기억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신명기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읽는 시편 백삼 편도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한 내용입니다. 백삼 편 이 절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시편 백삼 편을 쓴 시인은 다윗입니다. 다윗이 자기 영혼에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잊지 않을 때 다윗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끊임없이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노래를 지어서 가르쳐 주라고 하셨던 신명기의 마지막 부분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는 이어지는 삼 절부터 오 절에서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병을 고치시는 분입니다. 생명을 파멸에서 구해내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는 분입니다. 좋은 것으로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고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분입니다. 다양한 표현들을 썼지만 하나님은 어려움 속에 있는 인간을 건져서 회복시키시는 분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육 절은 하나님의 다른 성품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억울하게 고통받는 사람의 편에 서서 공의롭게 판결을 내리시는 분입니다. 칠 절은 하나님이 스스로 하신 일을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려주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않고 대대로 기억하기를 바라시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전하고 알리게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하신 일 가운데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육 절은 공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회복과 심판은 나란히 두기 어려운 낱말입니다. 그러나 사랑이 많으시면서 동시에 공의로우신 하나님 안에서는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정의롭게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덕분에 하나님의 진노가 용서로 바뀝니다. 십 절에 나와 있듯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셔야 하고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일 절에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설명합니다. 십이 절에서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멀리 옮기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십삼 절에서는 우리의 체질, 즉 우리의 본성을 다 아시고 먼지, 즉 흙으로 만든 연약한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인자하신 하나님이 죄를 용서하셨다고 할 때 내 죄가 별로 대단하지 않았다거나 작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감격이나 감사가 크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릅니다. 밧세바와 죄를 지은 다윗이 기록한 시편 오십일 편을 읽어보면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를 철저하게 인정하며 뉘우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죄의 심각성을 깊이 깨닫는 사람만이 죄를 그대로 처벌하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신 은혜에 제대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거리만큼이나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동쪽과 서쪽의 거리만큼이나 멀리 우리의 죄를 옮겨 놓으셨습니다. 아직 어리고 부족한 자녀를 보면서 깊은 안타까움과 애정을 느끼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지켜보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한없이 취약한 우리의 성품, 흙으로 만들어진 연약한 육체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죄를 그대로 벌하지 않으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기에, 항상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다윗은 자기 영혼에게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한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여야만 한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베푸신 죄 용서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려 보겠습니다. 하늘처럼 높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의 죄를 멀리 치워주신 기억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